개초아 씨발. 공룡 형님들 저도 곧 갑니다. 심심한데 옛날 생각이나 해볼까? 헐집에 변태 짐승 새끼 들어서 어떡해? 다녀왔습니다.
지랄에 삼도 화음을 넣어 지랄 변주곡을 쓰고 앉았네.
대답해 씨발아.
나약한 정신의 마법소녀가 깃든다.
난 남의 아픔에 종교적 이유 들이대면서 너가 종교에 기여하지 않아서 그러는 거야 하는 새끼들 보면 다 주먹으로 한 대 치고 싶음. 짜샤, 적어도 눈앞에 환자가 있으면 생각이 달라도 곱게 말해. 목사님도 저런 말은 안 하고 힘들었겠습니다 하고 위로하겠다. 아 씨발, 이거 맞아요?
아야.
악법도 법이고 위선도 선이에요. 따라서 정신 승리도 승리랍니다.
말 많은 새끼들 특징. 용건만 그냥 간단히 말하면 될걸 뭔 서두부터 질질 끌면서 처말함. 이 씨발 좆도 안 궁금하고 그냥 아가리 쳐 묶어버리고 싶음.
아야.
너무 떨린다. 지가 떨려.
씨발 꺼져. 누가 제 차를 토해서 봤는데. 전해요? 랄수랄수 이럴 수가. <laughs> 저랑 같이 기초 일본어를 배워봅시다. こんにちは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これはいくらですか？あなたの一緒の後輩として添えてあげるよ。外れなくなってしまった指輪みたいに。 자꾸 이성을 잃네. 게이라 그런가? 비스크 받아갈래? 긍정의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지? 노출은 별로 안 좋아하니까 역시 수영복은 입어주지 않으려나?
솔직히 너랑 같이 있으면 어디든 어떻든 상관없어.
날 위해서 벗어주겠다는 뜻이야?
너 씨발 장난하냐 지금?
내가 했던 거짓말들 중에서 유일하게 진실된 말이 뭐라고 생각해? 사랑.
나도 당연히 알아. 나는 네가 진실할 때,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할 때 네 눈으로 알 수 있으니까. 나만 볼 수 있는 눈. 넌 그게 얼마나 달콤한지 알지?
그거 듣기 좋네. 그래, 나도 사랑해. 이번엔 진짜야. 거짓말 아니고 내 심장을 걸지. 거짓말이라고 생각되면 내 심장을 가져가도 좋아.
아, 그래. 그래서 진실된 사랑해를 기다리면 되는 거지? 난 언제나 진심이었어. 사랑해.
알아. 너무 달콤해서 헤어나올 수 없을 수준이지. 세 걸음 뒤에서 걸을 줄 모르는 여자는 등에 칼 꽂혀 죽으라고 해. 닥터! 그렇게 계속해서 싸우시고 맞짱 까시면 제가 걱정되는데 저는 닥터의 채찍은 피터 바람이니까 당연히 닥터를 걱정해야 하는 거 알고 있으신 거 아닙니까? 근데 왜 자꾸 맞으십니까? 여기 저기서! 제가 저번부터 계속 치료해드리겠다고 했는데 말도 안 들으시고 거절하시고 아주 그냥 고집이! 이제 앞으로 제 말 들으세요! 닥터!
네 말 들어서 내가 치료가 되긴 하고 뭐 나 미라 만드냐? 맞은 김에 돌아가시라고.